아홉 시에 저기 A3 점령전이니까 가장 큰 어, 컨텐츠야. 가장 큰 컨텐츠인데 그것도 아 맞다, 이래 되더라 얘들아. 나 이해가 안 되는 게 내가 그 에이쓰리에서 어, 쎄 캐릭터가 세단 말이야. 거의 뭐 일 등인데 던전에 가면 자유 피케이가 되는 던전이 있어. 백 레벨 던전. 근데 거기서 내 옆에 오거나 하면 죽어. 나도 지나가면 금마들이 나를 때려. 그렇게 안전 피케이가 되게끔 넷마블에서 만들었단 말이야, 에이쓰리를. 근데 죽었다고 내보고 통제를 한대.
가거나오거나님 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통제가 아닌 통제인 거야. 완전 그냥 뭐 진짜로 구석에서 사냥해도 캐릭터가 알아서 존나 뛰어가서 좁혀버려. 어, 그거를 내보고 어떡하라고. 그것까지 때리지 말래. 내 자동이 때리지. 다른 일반인들도 그렇고 서로 다 때린다. 그냥 개판이야. 어, 자동으로 그냥 찾아가서 때려버려. 옆에 사람이 지나가면 스턴 걸고 경직 걸고 때려, 다 때려버려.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그 문제가 아니다. 내 자동이 안 때려도 다른 사람 자동이 너를 죽인단 말이다. 내가 밤새도록 잠잘 때 돌렸는데 내가 안 죽였는데 내 옆에 와서 지가 지나가다가 뒤진 건데 어쩔 수 없다. 게임 시스템이 그렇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하는데 뭐. 그래서 그런 거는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 넷마블한테 이야기하십시오. 악의적으로 죽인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자, 나도 한번 열어볼까? 원래 이런 복이 좀 있으니까 얘들아. 어? 자, 한번 열어볼게. 가자! 어, 잠깐만. 아씨, 부주 왔다. 아니, 그냥 온나? 아, 놀러 간다. 갑니다. 비싼 거야 임마. 값어치로 따질 수 없어. 돈 있다고도 못 사 이거는. 쓰리, 투, 두 개! 아, 다시 맞춰야 되겠네. 빠빠이 사람이 이게 전화 와가지고만. 아, 이거 옆에 거는 옵션 세 개인데 얘들아. 세 개다가 소켓 두 개잖아. 에이씨, 그냥 영웅 끼는 게 낫겠다. 영웅 끼는 게. 자, 간다. 두, 이 소켓만 나와라. 쓰리, 투. 그렇지! 이천육백에 천오백칠십구. 어, 소켓 두 개. 어, 요거 소켓 두 개 나왔으니까, 어, 이 정도면 뭐 최상급이야. 갑바.
안녕하십니까?
어, 온나. 스바라마 뽑기 할 때 버튼 누르는데 니 전화 와가지고. 아까 내가 보다가 말았는데, 요렇게 있잖아, 여러분들. 자, 요렇게 돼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림을 어, 보면요. 자, 빨간색이 대형인데 세 개입니다. 세 개. 어느 지역으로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소형이 겁나 많고 중형은 맨 가쪽에 있네. 대형은 안쪽에 있고, 맞지?
네.
사도 구 이상은 B.
육에서 오에서 육, 구까지는 A 가고 일에서 오까지는 그 C 가갖고 지키다가
예.
음.
밀리는 쪽 지원해주면 되잖아.
두 파티밖에 안 올라왔네요 지금.
네네네네네네.
이해했지?
네네.
네 있네.
그 가운데만 먹으면 되네.
형님, B, B가 몇 가지예요, 형님, 사도?
야, 이씨. 아프리카 돌려봐.
우리까지 네 파티.
야, 오리마 들었지?
예?
뭐, 서바람 안 듣고 뭐하노? 어? 너그 대장 아이가?
아, 저 지금 잠깐만 오다 오다 중이었어요.
<laughs> 아니, 안 전화, 방금 전화 통화 못 들었나? 봐라, 뭐랄까 뭐라 했노?
구 이상은 A까지는 확인 확실하고요.
어, 구, 구 이상은 A 가고, 오리마. 그리고, 몇, 사.
사도 칠까지 말씀하신 것 같아요, 느낌은.
어, 어.
네, 그건 B.
칠, 사도.
팔, 구, 저, 칠, 팔, 뭐.
어, 사도 칠, 팔. 사도 칠, 팔들은 중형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오 초 남, 오 초 남았습니다. 삼, 이, 일, 입장!
들어왔다.
들어갔습니다.
아, 들어갔어.
자, 빨리 들어오세요.
그 뭐야, 빠빠야.
와.
그 옆에 맵, 맵 열려 있잖아.
예, 형님.
그 오른쪽 위에 지구, 지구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 거 있지.
예, 아, 대상 지정, 형님.
그거 눌러가지고 이동 찍을 수 있어. 자동 이동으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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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빠빠 부, 부주 실력 한번 볼게.
그 A3 최대 컨텐츠 같은데 요거 재밌게 즐기시고 후회 없이 빡세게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최고의 컨텐츠.
파이팅! 근데 이게 뭐 서버가 길드가 뭐 여섯 개 들어오는 거야?
어, 근데 가는 길에 중형 하나씩 찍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저거 어?
약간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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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 오, 육 분들이 중형 찍어주세요, 소형.
누구 이동 중인데?
그리고 나머지는 다 진, 진행하고요.
네네.
자, 준비 십 초 전.
어, 저 뭐야?
자, 오 초.
야, 맞다, 맞다. 인원 설정 삼십 명으로 해라, 삼십 명.
어, 지금 시작했습니다. 우선. 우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했나?
예, 예.
하다가 튕길 수도 있잖아.
자꾸
네네.
어, 그럴까봐.
이거 점령해주세요, 중형 육.
자, 대형 A.
자, 우선 뛰, 뛰세요. 무조건 대형까지.
B 점령 중이요.
꼴로나는 누구야?
B 점령 중.
오케이, A, A.
대형으로, 대형, 우선, 우선 우리 대형부터요.
소형은 바꾸세요.
A 진입.
대형 먹고.
A 점령 중.
자, 먹으시면은 저희 파티만 위쪽으로 와서 중형 먹어줄게요.
B, A 먹고 바로 C 뛰죠? 저희 C 한번 뛰어볼게요. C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우, 잘 만들었다. 렉이 하나도 없어.
자, C고.
어, 여기 먹어주시고.
그 다음에 옆에, 예,
A에 있던 분들도 C고.
다 먹어도 되겠다.
옆에 소형이랑 중형 하나씩 먹어주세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먹은 게 표시가 되는 거네요, 이거.
오케이, 대형 A 쪽으로.
빨간색, 파란색으로 형님들.
예요, A 쪽으로 돌아서
우리
대형,
오세요.
우측도 먹을게요. 그냥 어차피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대형 A에서 소형 팔 쪽으로.
오, 또.
아, 다 먹었네, 우리가.
다 먹었다.
와.
자, 지금부터는 썰면서 돌면 되겠다.
그 중앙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먹힌 데만 계속 이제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
나, 나 잠깐만, 내가 대형 하나요. 대형 하나 맡고 있을게. 이거 누가 이거 덤비겠노?
와, 점수 차이.
몇 대 몇이야?
<laughs> 사천오백 대 십오.
세 팀.
지금 사천칠백 점입니다, 형님.
아니, 세 팀이 들어왔는데. 사천칠백사십삼. 이건 뭐, 설명이 필요하나, 이거? 얘들아, 그거 도망간 거 아니지? 얘들 어딨노? 어, 요 있네, 요 있네. 잠깐만, 한 번은 죽고 가야지. 잠깐만. 고 있어라, 그래. 고, 고, 잠깐만 있어라. 고로지, 다이. 어디 가노? 바람 악마야. 일로 와봐라. 어.
자,
점령한 소형 사, 소형 사 기드.
여기 눌러보시면 위치 있어요.
전부 다 하늘색이고 우리 저기 파티원들이 포진대가 있네요. 저, 어, 요쪽이 이제 애들 그건가 본데, 입구인가 본데?
간다 그래가지고.
여기 중형 일 쪽에 앞에 계시면은 애들 지금 하, 얘네 학살할 수 있거든요. 전투 필요하신 분들은 중형 일 쪽으로 오시면은 전투할 수 있습니다.
중형 일. 한 시 방향.
깃발.
<clears throat> 리스폰이 정해져 있나봐요. 출발하는 대로.
뭐, 근데 적들이, 적들이 거의 안 보여, 지금.
어, 지금 입구에서 트럭 막고 있으니까
입구에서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입구 컷 당해가지고.
나오는 거 못 나오게.
여기서, 여기 부활인데 입구 컷이.
자, 여기서도 전투되나? 전투 안 된다.
네, 안 됐죠.
전투 안 되고,
중형 육, 중형 육.
예, 가고 있어요, 중앙육.
나오는 애들만 저 앞에서만 돼.
그대를 도울게요.
어. <laughs> 십이 점, 십오 점. 야, 언제 끝나, 이거? 십 분 남았어? 뭐, 십오 점, 십이 점, 뭐, 승질나서, 아이, 씨발, 난닝구다 하면서 그 욕하겠는데?
<laughs>
아니, 방송을 보고 그래, 잘 피했어야지. 아니, 뭐 싸우려고 들어온 거 아이가?
그러니까 저희가 형님이 스쿼드 가신다고 언급을 하셨는데
그래. 한 시간 전에 이야기했는데, 뭐, 힌트를 줬는데. 그러니까 개구리는 도망갔잖아, 멍구리는. 우리도 도망갔잖아.
잘 만들었네.
여러분들, 그, 입구에서 너무 쫄아가 있잖아. 저 다 가세요. 각 그, 그냥 보석 위치마다 하나씩 가서, 예? 탑 위치에 하나씩 가서 배치하세요. 아바타처럼 지키고 엔피씨처럼 지키고 있으라고.
민구 형이 혼자 일 대 백 한다니까 거기 좀 빠져주세요.
나오라고. 내가 혼자 죽일 테니까 다들 하나하나씩 엔피씨처럼 서 있으라고. 어? 가서 내 혼자 상대도 돼. 여기 팬데믹이 있는데 저기 인생 존망 저 사람은 저 진짜 존망인데 어디 갔노? 인생 존망길도 <laughs> 어이구야, 야 씨발 중형 육을 뺏겼어? 어?
<laughs> 어, 언제 나왔어?
누구야?
열한 시 반.
어? 열한 시.
인생 존망했을 때 뺏겼어요. 인생 존망.
<laughs> 야, 저 스바람 혼자서 중형 육을 먹었네. 아, 아, 바로 뺏어봤네. 아, 갈 필요가 없다. 아바타처럼 그래 서 있으라고 했잖아.
아니 뭐 십 초도 안 돼서 바로 뺐는데. <laughs>
아바, 그 인생 존망팀은 지금 진짜 존망됐어요. 존망됐고 팬데믹은 지금 못 나오고 있어요. 여기 갇혀가 있. 어이구야, 사라져붙다. 게임 꺼붙네. 일곱 명 있었는데 내, 어, 게임 꺼붙다. 저한테 야, 아하, 이제 네 명 남았어. 세 명 게임 껐고. 뭐 자기 그냥 우리 집처럼 안에 들어와 본데 뭐 여기. <laughs> 우리 우리 집처럼 우리 집처럼 들어와 보는데 뭐.
한 명 남았다, 한 명.
지금, 지금 뭐야, 다른 데 보고 있는데, 홍주교랑 우레네랑 다
한 명만 로그아웃 시키자.
예네,
만났는데?
민구야, 이게 형이 이제 연구를 해보니까 뭐냐면 요새전이 한 마을당 두 개씩 있으면 여덟 개가 있잖아.
예네, 네네,
점령, 그 지금 저게 점령전이 다음 주에 점령을 한 그 지금 이제 천공, 천공섬이랑 부유섬 있으면 그 둘이서 요새성, 요새전을 해.
네네, 네네.
그럼 네 개로 줄어들지. 약간 토너먼트식인 거야. 그 네 개 요새전을 먹고 있는 기지들끼리 아.
음,
공성전을 마지막으로 하는 거야.
네, 아까 지도에 보니까 그래 데가 있더라고 있네.
어, 그렇게, 그렇게 한 시스템인 것 같아. 그러면 멍꾸레들이 부유섬 먹었으면 다음 주에 우리랑 붙는 거지.
무조건 가면 만나게 되네.
어, 결국엔 만나게 돼, 토너먼트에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옆에들 이제 섬들이 있잖아, 여러분들. 이거를 우리가 이제 먹었잖아. 다른 팀에서도 이걸 먹었을 거야. 점점 좁혀오는 거야. 마지막에는 하나만 먹게 되는 거야. 이해되지? 요새전을 거쳐서 이런 식으로. 결국에는 만나게 된다는 거지.
한 맵에 여섯 개의 길드가 참여할 수 있구나.
<laughs> 자, 채팅방에 어, 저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인생 존망 길드인데요.
<laughs>
<laughs> 아이고, 그 존망해서 어떡합니까? <laughs> 죄송한데.
사과해 형, 사과.
입구 컷은 너무 하네.
죄송한데. 아니, 입구 컷은 너무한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옛날에 그 어, 레벨 할 때 생각이 자꾸 나네. 근데 어, 전반적으로 렉은 없어서 좋다. 자, 수고들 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들 저기 어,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와, 뭐야? 길드 버프 시 두 시간에 영지 버프 칠 일.
직업별 망토.
와.
야, 직업별 망토?
형 망토에 호랑이 사자 그려져 있다, 사자.
어, 망토가 틀리긴 틀리네. 자, 누가 어떤 섬에 먹었는가 좀 봐야겠다. 난능구 길드? 어? 영혼이 먹었단 말인가?
네, 영혼이랑 길드가 먹었네요.
영혼 길드. 잠깐만, 알들은 악마 악동.
홍주교도 못 먹었나 본데요?
여자는 둘이 짰네. 그러면 여기는 멍꿀이
멍골.
저기 형님 정치질이 되겠네요.
열로 도망가 붙네 이거 개꿀.
여러 명이서 쟤네만 점사하자, 우리 나눠 나눠 먹자 이런 거.
엔티. 일단 우리가 제일 좋은데 먹었어요. 둘, 넷, 여섯, 여덟 개잖아. 그지?
네.
점점 이제 토너먼트 형식으로 되는 거야. 무슨 일이고? 올해 삼 등 했나? 길드가 일반 길드한테 거리 털릴 정도면 어떡하노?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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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 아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족불라.